여러분 안녕하세요. 공학 프로그래밍 언어 사십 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삼십구 차시 수업에서 어, 구분구적법을 이용해서 어, 간단한 적분함수의 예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거기에서는 이제 키 포인트가 되는 알고리즘이 여기에 있는 것처럼, 그죠? 여기 있는 것처럼 이 부분이 이제 키 포인트가 되는 아이디어였죠. 즉 어떤 예, x, y equal x 제곱과 그 다음에 y equal x 이 요 그래프에서 예, 우리가 y equal x 제곱이라고 하는 값, y equal x 제곱이라고 하는 값을 몇 등분을 이렇게 나누고 어떤 나눴을 때 나눈 섹터들을 디엑스라고 하고 현재의 어떤 값 x-axis와 x-axis 플러스 x-axis의 플러스에다가 여기 dx 한 값, 이 여기에는 x-axis의 제곱, 그죠? x-axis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다음 값은 여기 보면은 x-axis와 dx의 합의 제곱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의 사다리꼴 면적을 이렇게 네, 사다리꼴 면적을 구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사다리꼴 면적들을 계속 누적해 가지고 y equal x 제곱과 오차가 얼마가 얼마나 나는지, 실제로 우리가 섹터를 없이 섹터 부분 없이 하나만 이렇게 하면은 오차가 이만큼 커지는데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이 그림에서도 보면은 요만큼의 차이로 굉장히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네, 구분구적법을 할 때 이 디엑스라는 섹터를 쭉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y equal x제곱, 그러니까 구분구적법이 y equal x제곱의 적분에 해당되는 적분값과 유사해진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x-axis는 y-axis에 해당되는 현재값, 여기 x가 현재값이라면은 현재의 x값에 따른 y의 현재값, 그러니까 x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번 나오는 x축의 값, x-axis 더하기 dx, 그래서 x-axis 더하기 dx를 두 번 이렇게 곱한 거니까 이것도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 제곱과 이 제곱을 더하고 그 다음에 dx를 곱해가지고 높이가 이제 dx가 되니까 사다리꼴 높이가 dx가 되니까 dx를 곱해서 나누기 하면은 사다리꼴의 면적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를 이렇게 만드는 것을 그러면은 우리가 사다리꼴 면적을 사다리꼴 면적을 계속해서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구해 나가니까 계속해서 구해 나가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백 번이 될지 뭐 이백 번이 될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섹터의 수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만큼 이제 에러는 줄어들겠죠. 그래서 아예 사다리꼴 면적을 구하는 거를 함수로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지. 함수로 한번 만들어 보면은 실제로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것들을 메인 아이디어를 함수로 한번 사다리꼴을 구하는 함수로 구현을 해보자 하는 것이 이번 수업의 목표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것을 함수로 구현할 때 사다리꼴 면적을 면적을 구하는 사다리꼴 면적을 구하는 함수, 그것을 예를 들어 가지고 trape 사다리꼴이니까 trapezoidal이라는 함수를 하나, 이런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 함수인데 이 함수에 필요한 이 함수가 이 사다리꼴 면적을 구할 때 필요한 값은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를 각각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근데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를 계산하는 데는 뭐가 필요합니까? y-axis라는 값. y-axis라는 값은 사실은 x-axis의 제곱입니다. 즉 이거는 x-axis 곱하기 x-axis 이거 하면 되겠죠. 그래서 x-axis라는 것이 필요할 것이고, 왜냐하면 그건 여기에서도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도 디엑스가 있고 여기 디엑스가 있고 여기도 디엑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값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이라는 상수를 제외하면은 실제로 필요한 변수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x-axis라는 변수 하나하고 디엑스라는 변수하고 이 두 개만 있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x-axis에 대한 x축의 값, 그러니까 x-axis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하나 더가 있는데 그게 뭐냐, 디엑스라는 값이 넘어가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네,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프로그램을 함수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제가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우선에 가장 이 키 포인트가 되는 요 부분이죠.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제 함수 이름을 아까도 어, trapezoidal T R A P E Z O O I D A L trapezoidal이라고 이렇게 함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변수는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넘어올 거라고 이야기를 했죠. 여기에 두 가지 변수가 넘어오는데 위로 잠깐 올라가 보실까요? 위로 올라가 보면은 x axis도 그렇고 dx도 그렇고 둘 다가 무엇이냐? 둘 다가 예, float로 선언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는 예, float로 float로 x 값을 받는 거, x axis 다 쓰지 말고 에이엑스까지만 합시다. x, ax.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했나요? dx가 필요했습니다. dx도 float니까 예, float. dx는 뭐라고 할까요? dx는 그냥 dx라고 하죠. 예, dx라고 이렇게 예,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함수가 이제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함수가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함수는 여기 있는 요 모양을 그대로 따서 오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네, 이렇게 함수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끝나고 그 안에서 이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뭐를 계산을 해야 되나요? 네, 면적을 계산해야 되니까 float로 면적, 사다리꼴의 면적이죠. 어, 사다리꼴의 면적, 사다리꼴 trapezoidal의 면적이니까 T area라고 할까요? 네, T area, T A R E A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변수를 선언했고, 그러면은 이 변수는 T area는 뭘 계산하나요? 사다리꼴을 면적을 계산하니까 요 녀석이 오면 되겠네요. 그죠? 요 녀석이 이렇게 컨트롤 C 해서 따라서 컨트롤 V 하고 오면 되는데, 이제는 X, Y axis 값은 모르니까, Y axis 값은 모르니까 X axis를 여기 X axis를 제곱하면 돼요. Y axis가 X axis의 제곱이니까. 네, 여기는 X, 어, X의 X, 에이엑스 곱하기 예, X의 에이엑스 이렇게 두 번 곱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X 이렇게, 그죠? dx is 빼버리면 되겠죠? 이렇게 빼고 예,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높이인 디엑스를 곱해서 나누기 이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라는 녀석은 상수이기 때문에 상수는 float로 다 계산이 돼, 아, float가 아니고 더블로 기본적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float 곱하기 float는 float, float 더하기 float, 그 다시 float하고 float 곱하니까 또 float, 또 dx 곱하면 또 float인데 나누기 이가 뭐가 더블이니까 이 전체 계산 결과는 더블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float로 선언한 t area에다가 저장을 할 거니까 이렇게 강제로 형을 바꾸는, 데이터형을 바꾸는 cast 연산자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데이터형을 강제로 바꾸는 float를 이렇게 써주면은 아마 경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다리꼴의 면적을 구했어요. 사다리꼴 면적을 구해놓고 trapezoidal이라는 함수가 지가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죠. 예, 왜냐? 사다리꼴 면적 구해놓고 자기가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은 의미가 전혀 없잖아. 그러니까 메인 함수로 계산한 값을 되돌려 줘야 될 겁니다. 메인 함수로 계산한 값을 되돌려 줘야 되니까 return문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메인 함수로 데, 값을 되돌려 줘라. 계산한 t area라는 값을 메인 함수로 되돌려 주기 위해서 return문을 하나 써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맨 마지막에는 음, 오케이. 그 다음에 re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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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return하나요? T, 우리가 방금 사다리꼴 면적을 계산한 거를 return 해줘야 되겠죠? return 해준다. 자, T area를 여기에다 되돌려 줍니다. return을 해주니까 이 함수의 데이터 타입은 뭐가 되나요? 여기 있는 것처럼 return 해주는 것이 t area니까 return이 있으니까 이 함수는 반드시 데이터 타입을 가져야 돼요. T area가 float로 선언이 되어 있으니까 이 함수 전체는 뭐가 됩니까? float가 돼야 되겠죠. float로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마찬가지로 float, float로 이렇게 선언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부함수에서 부함수에서 사다리꼴 면적 하나를 구하는 값은 했습니다. 사다리꼴 면적 하나를 구하는 것은 이렇게 계산을 했고, 이런 부함수가 메인 함수에서 사용이 된다 하는 것을 선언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알려줘야 되니까 요 녀석이 예, 이런 형태의 부함수가 메인 함수에서 사용이 되니까 여기에다가 하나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알려줘야 될 거예요. 근데 음, 예를 들어 가지고 메인 함수보다 부함수가 앞에 있으면은 메인 함수보다 부함수가 앞에 있는 경우에는 이 선언을 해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앞에서 다 쓰기 때문에. 그런데 뒤에 있으니까 여기 프로그램에서는 메인 함수 뒤에 부함수가 나오니까 메인 함수 앞에다가 이런 함수 쓸 거예요 하고 이제 메인 함, 이 프로- 컴파일러한테 인식을 시켜주는 거죠, 미리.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앞에서 인식시켜 줄 때는 이거를 다 변수 이름을 다 쓸 필요가 없습니다. 변수의 형태만 써주면 되죠. 변수 형태니까 float, float 두 개 있으면 된다. 네, 두 개. 두 개의 float 변수가 전달이 된다 하는 정도만 이렇게 알려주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세미콜론으로 이렇게 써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컴파일러가 stdio.h 가져오고 math 닷 에이치라는 것을 가져오고 선행 처리하고, 그 다음에 아, 이 프로그램에서는 메인 앞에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으니까 trapezoidal이라는 함수를 float 타입으로 선언을 해서 쓰는구나. 그리고 거기에는 변수 두 개를 보내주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랬으니까 자, 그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느냐, 여기에 이 값을 이제 수정을 해야 되겠죠. 원래는 이렇게 했었는데 요게 아니고 실제로 계산된 결과가 이제 반환이 되니까 그걸 위해서 여기 위에다가 쓸까요? 똑같은 거를 일부러 에, 똑같은 거를 다음에 또 쓸지 몰라서 이렇게 주석 처리를 했습니다. 다 지우질 않고 주석 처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에, 여기에서 받아오는 함수는 이제 float로 오니까 이거 쓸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함수가 뭐였나요? 예, 함수 이름은 trapezoidal이라는 함수를 쓴다. 그리고 trapezoidal이라는 함수를 이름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름만 쓰느냐? 아니죠. 그 이름과 변수, 매개 변수, 그죠? 파라미터인 매개 변수를 같이 써줘야 되죠. 매개 변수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뭘 보냈어요? x, axis라는 변수하고 그 다음에 dx라는 변수를 이렇게 보내줬었죠. 그래서 나머지는 다 지워버리고 이렇게 해주면은 예, trapezoidal에서 x axis하고 dx라는 변수를 보내줍니다. 그러고 난 뒤에 trapezoidal 여기 오면은 이제 trapezoidal 함수로 자, 여기까지 와서 이제 trapezoidal 함수로 가가지고 여기서 면적을, 사다리꼴 면적을 계산하고 그 사다리꼴 면적을 다시 여기에다가 area에다가 플러스 equal 더해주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다시 다음번 사다리꼴로 넘어가야 되죠. 그래서 다음번 사다리꼴로 넘어가니까 x-axis의 현재 값이 그 다음번 x-axis 사다리꼴의 x-axis로 다시 바꿔줘야 되니까 디엑스를 또 더해줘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y-axis, x-axis 제곱이라고 하는 거 굳이 필요하나요? 안 피, 필요 없죠. 왜? 안 쓰니까. 이제 안 쓰니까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y-axis는 뭐 굳이 이런 거 필요가 없네. 네, 계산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처음에 x-axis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dx 들어오고 그래서 계산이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y-axis 굳이 쓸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 있는 y-axis도 초기화할 필요가 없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예, 이렇게 주석 처리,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이제 주석 처리를 했습니다. 요것도 주석 처리했고, 요것 주석 처리했고, 그 다음에 또 주석 처리할 게 뭐, 뭐가 있을까요? 예, 여기 위에 보면은 y-axis라는 변수를 아예 쓰질 않으니까, 이 변수를 쓰질 않으니까 이 변수도 이렇게 빼가지고 컨트롤 X 지워버리면 되겠죠? 어, 지우기가 아쉬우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주석으로 만들어 놓읍시다. 예, 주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y-axis라는 것은 이 프로그램 안에서는 전혀 쓰는 일이 없는 것이 되겠죠. 예, 여기도 보면은 y-axis 없어졌고, 여기도 y-axis 없어졌고, 여기도 y-axis 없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도 y-axis 있는 거 주석 처리돼 버렸고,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다 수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컴파일을 해볼까요? 예, build 가서 이렇게 solution build를 합니다. 예, 컴파일을 했는데 예, 성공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 scanf, 그러니까 warning이 있는데 scanf라는 것은 scanfs를 쓰는 것이 더 좋겠다. 그렇지만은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죠. scanf보다는 scanfs보다는 scanf가 더 일반적으로 쓰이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그대로 쓰겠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예, 여기에서 debug의 속성 예, C, C 플러스에서 여기 SDL 검사 이 부분을 지금 예, 아니요 이렇게 처리를 해놨습니다. 처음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만들면은 이게 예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여기 있는 SDL 검사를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아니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예, 문제가 없이 이렇게 예, 컴파일이 진행이 됩니다. 자, 컴파일 다 했으니까 실행을 해볼까요? 컨트롤 에프 파이브 예, 실행을 합니다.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maximum range of x는 우리가 일까지 했었죠. 일까지. 그래서 일, x range는 일 점. 그 다음에 number of sector는 몇 개를 할까요? 열 개를 해볼까요? 먼저 열 개로 나누어 봅시다. 열 개. Number of sector는 정수니까 점을 찍으면 안 되겠죠. 열 개. 엔터 하니까 the error는 영 점 영영일육육칠, 영 점 영영일육육칠 하고 똑같습니다. 예, 같이 나오죠. 그 다음에 아, 이게 지워졌는데 영 점 영영영영일육이 되겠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해볼까요? n이 백이면은 일까지, 백이면은 이렇게 하고 다시 컨트롤 에프 파이브 해서 일 점까지 maximum range는 똑같이 일 점으로 하고 그 다음에 number of sector를 백 개로, 열 개에서 이제 백 개로 열 배 증가시킨 겁니다. 열 배. 네, 이렇게 엔터를 쳐보니까 영 점 영영영영일육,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영 점 영영영영일육. 네, 그래서 우리가 네, 지금 메인 함수에서 사용했던 메인 함수에서 사용했던 이 부분들을 전부 다 주석 처리를 해가면서 했지만은 예, 제일 중요한 알고리즘을 뭐로 처리를 했느냐, 여기 있는 것처럼 사다리꼴 면적을 구하는 제일 중요한 알고리즘은 이렇게 뭘로 부함수로 만들어서 쓸 수가 있었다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은 대부분 다 먼저 메인 함수에서 한번 구현을 쫙 해보고 메인 함수를 통해서 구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아, 이게 되는구나, 정확하게 동작을 하는구나 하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메인 함수의 가장 중요한 알고리즘 부분을 따로 이렇게 부함수로 만드는 것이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부함수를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무턱대고 부함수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은 예, 조금 에러가 날 가능성이 높고 실수할 가능성이 첫 번째 높고, 두 번째 그렇다, 그렇지 않다고 해서 이런 것들을 메인 함수에다가 다 모든 걸 구현해 놓으면은 메인 함수가 너무 커져서 프로그래밍의 융통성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 융통성이 없어지니까 이런 것처럼 부함수를 자꾸 만들어 나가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유용하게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앞에서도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x제곱, x-axis, 그죠? 예, 이렇게 x, x 곱하기 x, 예, 곱하기 x, 예, ax 이렇게 쓰는 거 두 번인데, 만약에 우리 프로그램에 위에 보면 뭐가 있느냐, 위에 보면 더 심각한 것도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maximum r 곱하기 maximum r 곱하기 maximum r 이렇게 돼 있죠. 뭡니까? 이게 우리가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이렇게 해서 x equal 영부터 x equal 일을 대입하는 거, x의 세제곱입니다. 세제곱이니까 세 번 곱했어요. 그러면 만약에 오제곱이면 다섯 번 곱하겠네. 그러면은 x의 오제곱이다. x의 오제곱이면은 어떻게 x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 이렇게 다섯 번 곱합니다. 가능해요. 그러면은 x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 즉 x의 영 점 오 제곱. x의 영 점 오 제곱이 뭐예요? x의 영 점 오 제곱은 루트 x하고 같은 거죠. x의 영 점 오 제곱은 x를 영 점 오 번 어떻게 곱해? 이거 안 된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예, 충분히 거기 당연히 있죠. 뭐가 있습니까? 파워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파워라는 함수는 예를 들어서 x의 삼 제곱이다. 그러면은 x의 삼 제곱이다. 이렇게 쓰면은 요게 뭐가 되느냐? 바로 여기에 있는 어, 요게 아니고 예, x 요거는 바로 뭐가 되느냐? x의 삼 제곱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영 점 오 제곱이다. x의 영 점 오 제곱, 즉 루트 x는 뭐 어떻게 하면 돼요? Power of x, 영 점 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선 여기 있는 것부터 고쳐볼까요? 여기 있는 거 x의 세제곱이다. 야, 이거 이렇게 쓰면은 곤란하다, 그죠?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네, 컨트롤 C, 컨트롤 V 해놓고 이거를 예, 주석 처리를 하고 뭐 예, 파워, 이거는 power of maximum R에 뭐 세제곱이니까 삼 점 이렇게 쓰면은 되는구나. 그죠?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근데 삼 점이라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더블로 처리가 돼버리니까 이 전체 함수가 더블이니까 area i는 여기 있는 것처럼 float로 선언이 되어 있잖아. 그래서 파워를 계산하고 float 형태로 area i에다가 저장을 해라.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세제곱이죠. 그럼 밑에 있는 것은, 여기 있는 것은 이거는 뭐가 될까요? 제곱이니까 power of x의 뭐 제곱 이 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죠? 이 점. 그 다음에 나머지 이거는 예, power of x 플러스 ax dx의 예, 제곱이다. 이 점 이렇게 쓰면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괄호의 개수만 잘 맞추면 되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여기에 열고 닫고 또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전체 여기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지막에 여기 열고 여기 닫고 이렇게 예, 계산을 제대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컴파일을 해볼까요? Build, solution build. 예, 컴파일을 했더니 제대로 성공이 됐네요. 그러면은 컴파일 했으니까 실행도 컨트롤 에프 파이브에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잘 아는 값 일 점까지 일까지고 그 다음에 백 등분 했을 때 백 등분 했더니 오, 뭔가 잘못됐네요. 그죠? 뭐 에러가 하나 떴습니다. 값이 잘못된 거예요. 마이너스 영 점 육육육육오공 이렇게 나왔는데 아마 어딘가에서 계산을 잘못한 것 같으네요. 자, 보시면은 예, 여기에는 파워, 아, 이거 삼 제곱 하고 난 뒤에 뭘 안 했습니까? 삼 제곱 하고 난 뒤에 이거 나누기, 그죠? 나누기, 나누기 삼 점을 안 했네요. 나누기 삼 점. 왜냐면은 삼분의 일 x 삼 제곱이니까. 예, 그래서 그거 고쳤으니까 다시 예, 컨트롤 에프 파이브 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일 점까지 그러고 백 등분 한다. 네, 일 점까지 백 등분을 했더니 영 점 영영영영일육, 영 점 영영영영일육.
정확하게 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 이, 본 거와 같이 이런 예, 파워 이런 함수를 쓰기 위해서 여기에 math.h라는 것을 math.h라는 것을 예, 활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math.h 같은 함수를 header 파일을 직접 열어가지고 파워뿐만 아니라 square root, 루트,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루트 x, 루트 x를 이렇게 power of x, 영 점 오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또 다른 함수 있어요. 어떤 거? 에스큐알티에 뭐 x 이렇게 쓰면 돼요. 이건 더 쉽죠. 이거보다, 파워보다. 왜냐, 이렇게 쓰는 것이 에스큐알티가 square root square root에서 에스큐와 RT 따서 에스큐알티라고 하는 함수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을 몰라서, 함수 이름을 몰라서 못 쓰는 거죠. 그래서 header 파일에 math.h header 파일에 한번 가서 어떤 함수들이 있는가, 코사인, 사인, 로그, 자연 로그, 탄젠트, 그 다음에 exponential 이런 함수들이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header 파일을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공학 프로그래밍 언어의 사십 차시 수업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그러니까 사다리꼴 면적을 piecewise linear 구분구조법을 사다리꼴 면적 구하는 이렇게 사다리꼴 면적을 구하는 함수로 만들어서 예, 프로그램을 원활하게 동작하는 거 확인하는 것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바이바이.